자, 제삼 호 Day 십 대표 유형 이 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명예훼손죄 설명 중 옳지 않은 것, 계속해서 명예훼손을 보고 있습니다. 자, 종교 과정에서 타 신앙을 우스꽝스럽게 묘사하고 불쾌하게 표현, 불쾌하게 느껴지는 표현을 했다. 이 사연이 조금 웃기기는 해요. 이게 이제 실제로는, 실제로는 상대방의 어떤 목사님이 어, 뇌졸중, 뇌졸중, 그 다음에 이렇게 뭐 국수를 드시다가, 국수를 드시다가 뇌졸중으로 사망을 했어. 근데 사람이 나쁘긴 해요. 사람이 이렇게 사망을 했는데 반대편, 상대편 목사 측에서, 상대편 목사 측에서 발언을 어떻게 했냐면, 발언을 어, 국수가 아니라 아무튼 뭐, 뭐 국수인가 뭐죠 여러분? 아무튼 뭐 약간 뭐 국수, 국수과야 뭐, 뭐 쫄면인가 뭘 먹다가 중풍으로 사망을 했다, 이런 식으로 조금 좀 우스꽝스럽게 사망한 것처럼 표현을 했어요. 자, 지금 정확히 아, 뭐 국수과야, 국수과 뭐 아무튼 뭐 먹다가 사망을 했는데, 이랬을 때 야, 사람이 이렇게 좀, 좀 풍 맞고 죽었다라고 우스꽝스럽게 묘사했다. 이랬을 때 당연히 이쪽 반대편 신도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기분이 나쁠 겁니다. 그러나 그 정도의 발언을 가지고 뭐 사실 사망에 있어서 그렇게 큰, 큰 차이가 없을 뿐더러 다소 우스꽝스럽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이 말을 듣고 곧바로 폭행이나 협박을 유발할 정도의 어, 잘못되거나 나쁜 발언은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 가지고는 명예훼손이 되지 않는다라는 게 판례 입장이고요. 성립하지 않는다 했으니까 맞는 선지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니은 보시면 명예훼손 성립하려면 반드시 성명을 적시해야지만 되는 것은 아니고 누구를 지칭하는 것인지 알 수 있다면 명예훼손죄를 구성한다. 여러분, 밑도 끝도 없이 밑도 끝도 없이 어떤 분자놈은 횡령을 하고 댕긴다라고 하면 뭔 말인지 모르겠지. 누군지를 알아야 그 사람에 대한 명예훼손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밑도 끝도 없이 맥락 없이 어떤 분자라고 해버리면 피고 피해자가 특정이 안 되기 때문에 명예훼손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흐름상 맨날 갑하고 을하고 서로 라이벌이야. 서로 만날 때마다 헐뜯고 다투기 바빠. 그랬을 때 사람들이 많이 이런 사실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 앞에서 갑이 을에 지칭하진 않아. 을이라고 지칭하지는 않고, 야, 어떤 분자놈 새끼가 어떤 나쁜 짓거리를 하고 댕긴다. 사람들이 다 을을 지칭하는 걸로 알고 있어. 자, 그렇다면 반드시 이름이 아니라 하더라도 명예훼손죄를 구성할 수 있다. 누군지를 알아차릴 수가 있으니까. 누군지를 알아차릴 수가 있으니까 명예훼손을 구성하는 것은 아니다. 맞는 선지가 되고요. 그다음에 리을 허위사실 명예훼손은 뭐 미필적 고의로도 성립을 할 테고요. 내가 허위사실을 적시해서 사람의 명예를 훼손한다라는 거 적용되고, 사자 명예훼손은 허위사실 적시만 되어 있으니까 역시 같은 법리가 적용된다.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리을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죄에 해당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삼백십 조가 적용될 여지가 없다. 그럼 요거를 좀 잘 보셔야죠. 예를 들어 물론 우리가 어 그러니까 물론 우리가 허위 사실을 적시를 했는데 내가 허위라는 허위라는 인식이 없으면 나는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죄가 안 되잖아. 그러니까 나는 이 경우에는 진실한 사실 적시 명예훼손은 될 수 있고, 진실한 사실 적시 명예훼손이 되면 형법 삼백십 조로 갈 수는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이 흐름을 탈 수 있으려면 그 전제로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이 아니라는 전제가 깔려야죠. 근데 여기 선지를 보시면, 여기 선지를 보시면, 선지를 보시면, 선지를 보시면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죄에 해당, 해당하는 행위라고 전제를 깔아줘 버렸어. 여러분 삼백십 조는 오로지 사실로서 공익에 부합해야지만이 삼백십 조가 적용될 수 있는데 허위사실이라고 전제를 깔아줘 버렸기 때문에 허위사실인 경우에는 죽었다 깨어나도 삼백십 조가 적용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맞는 선지가 되고요. 맞아봅시다. 방송국 프로그램 피디가 어, 방송 보도를 통해서 기술협의 내지 미국산 주무, 어, 뭐 대표와 주무부처 장관이 실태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였다라고 되면, 물론 이제 여러분 그 사실의 반대말은 뭡니까? 사실의 반대말은 허위 사실이 아닙니다. 반대말이 허위 사실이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고 사실의 반대말은 뭐예요? 사실의 반대말은 의견입니다. 의견. 그래서 물론 사실과 의견의 경계가 애매한 경우도 있지만 이 정도 저 주무부처 장관이 제대로 파악을 못한 것 같다라는 개인의 생각이나 판단 정도는 뭘로 되는 것이다. 여기 나와 있는 의견이기 때문에 의견을 게시하는 것은 사실이 아니므로 사실 역시 명예훼손죄가 되지 않는다. 맞는 선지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비번 보시면 직접적으로 명예훼손적 발언을 한 것뿐만이 아니라 여기 이제 간접적으로 우회적인 방식으로 피해자의 이성관계를 암시했다. 어, 어떤 피해자를 대놓고 너는 오늘 만나는 사람, 어제 만나는 사람한테 다르더라, 이런 식으로 약간 사생활이 문란한 것처럼 발언을 했으면 그게 꼭 직접적이지는 않더라도 간접적이더라도 들으면 무슨 말인지 다 알 수 있다면 얼마든지 명예 성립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사실 사였으므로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성립할 수 있으니까 비읍은 틀린 선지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시옷 보시면, 시옷 보시면 과거의 역사적 사실에 대한 민사 판결에 대해 어떠한 사실 인정이 없다면, 있다면 특별사정이 없는 한 그와 반대되는 사실의 주장이나 견해의 개진 등은 허위사실 적시에 해당한다고 봄이 원칙이다. 사실 이거 굉장히 어려운 선지죠. 이거 사실 상당히 어려운 선지입니다. 일단 여러분 여기서 뭘 좀 보셔야 되냐면 과거의 역사적 사실이에요. 과거의 역사적 사실. 여러분 쉽게 예를 들어볼게. 어, 어, 자, 자, 박혁거세는 언제 태어나서 언제 사망했다 라는 기록이 있어. 그리고 내가 여기에 반대되는 사실을 적었어. 아니다. 박혁거세는 이때 태어나서 이때 사망한 것이다 하고 서로 싸워. 근데 표현을 이때 태어난 게 맞다. 이때 태어난 게 맞다. 얘도 아니다. 이때 태어난 게 맞다 하고 서로 싸워. 과거의 사실. 여러분 이거 내 생각, 내 판단이 맞다. 내 판단이 맞다라고 백날 다퉈봤자 이거 다 뭐예요? 개인의 생각에 불과하죠. 과거의 사실은 과학적으로 입증이 백 퍼센트 입증하는 건 불가능해요. 다 뭐야? 과거의 사실에 대한 각자의 판단이나 의견을 이야기할 뿐이야. 따라서 입증 불가능한 사실에 대한 것은 사실이 아니라 의견으로 귀결될 수밖에 없고, 이 의견은 설령 어떤 민사 판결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 민사 판결도 뭔가 확신을 가지고 과거의 사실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을 해? 뭔가 주어진 상황 속에서 최선의 판단을 했을 뿐이지. 그래서 민사 판결이 있다고 하여 의견이 사실로 바뀌는 것은 아니다. 따라서 어, 의견은 허위사실 적시가 될 수가 없다. 입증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누구 말이 허위인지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어. 따라서 옳지 않은 거는 마지막 두 개, 마지막 두 개가 옳지 않겠습니다.